자, 제겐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이 녹음 파일을 찾는 분에게 할 말이 있어요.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증거로 이 녹음을 남깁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녹음 파일을 듣게 된다면 반드시 필요한 대로 사용하세요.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마세요. 너무 위험하거든요. 최대한 짧게 이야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이 모든 건 아주 평범한 날에 시작되었습니다. 제 삶은 심심한 편이었어요. 변두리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 사는 변변찮은 사무원이었죠. 결혼한 적도 없고 두 명뿐인 제 친구들도 저처럼 무미건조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때는 오후 일곱 시였어요. 야근을 하고 막 사무실을 나가려는데 뭔가가 제 주의를 끌었습니다. 마치 제 바로 뒤에 누군가가 따라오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뒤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는 침대에서 일어났고 그냥 나쁜 꿈이라고 생각했어요. 시계를 보니 새벽 한 시더군요. 졸려서 제대로 기억이 나지 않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다시 잠들기 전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갔는데 어둠 속에 발이 걸려 넘어졌어요. 균형을 잡기 위해 팔을 휘저었는데 갑자기 주변 세상도 저도 멈춰버렸습니다. 넘어지던 중에 말이에요. 정지 상태로 서서 금방이라도 바닥에 쓰러질 것 같았지만 왜인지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 시선 바로 아래에 깜빡이는 작은 신호를 발견했죠. 선명해 보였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타이핑할 때 나타나는 커서 같았어요. 팔을 움직이려고 했지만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타이핑을 해야 하나? 하고 말하자 마치 보이지 않는 화면에 타이핑을 한 것처럼 그 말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제 질문 옆에서 바로 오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숫자는 영으로 떨어졌고 제 질문은 위로 올라갔습니다. 제가 말하지도 않은 문장들과 함께요. 문자열이 인식되지 않았습니다. 사용 가능한 명령 목록을 보려면 도움말을 입력하세요. 설정을 기본값으로 재설정하려면 기본값으로 재설정을 입력하세요. 설정을 변경하지 않고 시뮬레이션으로 돌아가려면 돌아가기를 입력하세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겁이 났지만 한편 호기심도 생겼습니다. 결국 호기심이 승리했죠. 도움말이라고 말했더니 알파벳 순으로 많은 명령어 목록이 제 앞에 등장했습니다. 제 눈으로 명령어를 스크롤할 수 있더군요. 그중 무난하고 현재 상황에도 유용해 보이는 명령어를 발견했습니다. 배우 위치 리셋이라고 말했죠.
메인 화면에 문자열이 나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저는 잠시 기다리다가 게임의 제어 명령어는 게임으로 돌아갈 때만 작동한다는 게 생각났습니다. 이건 분명히 제어 화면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돌아가기라고 말했죠. 바닥에 곤두박질 칠 줄 알았는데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대신 공중에서 미끄러지다가 발이 닿는 높이에서 다리를 쭉 뻗은 채 착지했습니다. 눈이 휘둥그레져서 어떻게 바로 제어 화면을 불러올 수 있을지 궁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이 나도록 손을 흔들어 봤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제자리에서 춤을 추기도 하고 심지어 일부러 얼굴이 바닥을 향하도록 넘어져 보기도 했지만 모두 소용이 없었습니다. 절망에 빠져 있다가 마침내 방법을 알아차렸을 때는 정말 기뻐서 소리를 질렀어요. 시야의 가장자리에 특별한 기호가 있더군요. 손가락으로 두드렸더니 짜잔! 제어 화면이 다시 나타나 제가 떠나기 이전의 명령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실험을 시작했어요. 우선 은행 계좌에 돈을 추가했습니다. 일단은 만 달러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았죠. 음성으로 명령을 내리자마자 제어 화면을 나가보니 핸드폰에 진동이 오고 있는 거예요. 은행으로부터 온 알림이었습니다. 돈이 들어온 거였죠. 설레는 마음으로 다시 제어 화면을 불러 실험을 계속했습니다. 다음은 제 건강이었어요. 저는 치아가 좋지 않았고 돈과 시간이 부족해서 치료를 할 수 없었던 몇 가지 위장 문제가 있었습니다. 간단한 명령으로 치아는 모두 새롭고 건강하게 바뀌었고 위에 더 이상 어떤 문제도 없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또 평소에 뭐가 필요했을까요? 고급 승용차로 결정했습니다. 그 명령어를 소리낸 후 창가로 달려갔습니다. 밖을 보자 제 아파트 근처의 무료 주차장에 갑자기 롤스로이스 한 대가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은 제 아파트였어요. 명령어를 말하고 제어 화면 모드를 종료하자마자 저는 크고 넓은 집에 서 있었어요. 보아하니 이 아파트는 저희 도시에서 가장 비싼 동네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안은 아직 비어 있어서 밤새 가구와 장식을 만들었어요. 아침이 되어도 아드레날린의 분비가 멈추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웃음을 터뜨린 후 새 롤스로이스를 타고 출근하기로 했어요. 다른 명령어로 차를 차고로 불러들여 운전대를 잡고 앉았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믿지 못할 현실에 너무 기뻐 제한 속도가 있는 것도 알아채지 못했어요. 뒤에서 경찰 사이렌 소리를 듣고서야 속도를 줄였죠. 차를 세우고 창문을 내려 경찰에게 인사를 했어요.
경찰이 인사하며 고개를 숙이는 순간 저는 재빨리 제어 화면으로 돌아가 적당한 명령어를 찾았습니다. 수배 상태 설정 영. 명령어를 발음한 후 돌아오자 경찰이 제게 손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괜찮으신지 확인만 하려고요. 그리고 그렇게 그는 사라졌어요. 저는 무적이 된 것 같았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었고 그때마다 빠져나갈 수 있었으니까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제 두 친구를 바로 제 차로 불러들였어요. 깜짝 놀란 친구들을 차에 앉히고 모든 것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저는 제 인생을 뽐내고 싶었던 제 사무실로 차를 몰고 갔습니다. 차를 건물에 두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면서 이백만 달러를 넣어뒀던 제 배낭을 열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만 달러씩 돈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미친 사람 보듯 쳐다봤고 저도 제가 미친 게 아닌가 싶었지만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어요. 지금은 아무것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저는 전지전능했으니까요. 그렇게 또 하나의 돈다발을 건네려는데 누군가가 제 손목을 잡았습니다. 모르는 여자였지만 그 여자는 저를 아는 것 같았어요. 눈을 굴려 제어 화면을 불러냈습니다. 장난을 치고 싶어진 저는 그녀를 건물 밖으로 순간이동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엔피씨 위치 옮기기 건물 밖으로. 혼자 미소를 지으면서 제어 화면을 닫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제 팔을 잡은 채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당신이 뭘 하고 있는지 알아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 같았어요. 이름이 뭐예요? 여자가 물었습니다. 저는 하마터면 이름을 말할 뻔하다가 멈췄습니다. 왜 그러시죠? 그녀는 빙그레 웃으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옆에 두 사람이 더 나타났는데 두 사람 모두 그 여자처럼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새로운 집으로 순간이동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손목을 잡던 손은 사라졌어요. 저는 무서워서 헐떡이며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누군가 절 쫓고 있고 절 통제하기 위해 제 이름이 필요한 거였죠. 저는 그들에게 제가 누구인지 알릴 수 없었습니다. 명령어를 검색하고 저와 관련된 서류를 모두 찾아 모았어요.
그리고 그 모든 걸 벽난로 안에 던져버렸습니다. 단 하나의 명령어로 친구, 동료, 심지어 가족의 기억에서도 제 자신을 지웠어요. 그 사람들은 제 흔적을 찾지 못할 것이고 저를 통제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서류들이 불길에 타들어가는 것을 보고 있는데 누군가 현관문을 부드럽게 두드렸습니다. 심장이 쿵쾅댔지만 명령어로 발소리를 죽이고 확인을 하러 나갔습니다. 문 앞에 그 여자가 서 있었어요. 저는 투명 인간으로 변해서 외벽을 지나 그녀의 등 뒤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녀가 침착하게 제 쪽으로 돌아서며 말했어요. 숨을 필요 없어요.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요. 무서워서 기절할 지경이었습니다. 겁먹지 마세요. 대화를 좀 해야겠어요. 안으로 잠깐 들어가죠. 해를 끼치려는 게 아니에요. 그러더니 그녀는 문을 열지도 않고 바로 통과해버렸습니다. 저는 그녀를 따라 집 안으로 들어갔고 모습을 드러냈어요. 지금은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그녀는 제 안락의자가 자기 것인 마냥 앉아서 제가 앉기를 기다렸어요. 제가 앉자 그녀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당신의 이름을 모르고 당신도 제 이름을 모르지만 그대로 가죠. 하지만 실수하지 마세요. 만약 당신이 공중에서 물건을 만들어내며 이런 식으로 계속 살면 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찾아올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겐 당신을 제압할 수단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요? 저는 제가 유일한 줄 알았어요. 저는 멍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여자는 빙그레 웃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배우입니다. 게임의 참여자죠. 다른 말로 하면 게임에 참여하지 않는 엔피씨의 반대, 피씨예요. 누군가가 당신을 방금 깨운 거고요. 당신이 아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신의 세계관에 맞춘 엔피씨입니다. 하지만 당신과 나 같은 다른 사람들도 존재해요. 그들 중 몇몇은 어려움 없이 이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 우리가 사라지길 원합니다. 그들은 우리를 사냥하고 우리는 그들을 사냥하는 거예요. 저희와 함께 하시죠. 당신의 힘을 보태주시는 보답으로 저희가 당신을 보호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바로 그거였어요. 이렇게 저는 제가 시뮬레이션 게임 속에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진이 이끄는 배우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그녀의 가명이었죠. 우리는 심지어 우리끼리도 실명을 공유하지 않기로 합의했어요. 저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지만 이 메시지를 발견한 분에게 전할 말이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들을 수 있다면 여러분은 곧 삶의 급격한 변화를 알아차릴 것입니다. 겁먹지 마세요. 당신이 살아있다는 뜻이니까요.